안녕하세요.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40살 평범한 직장인 배당습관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4년 10월 배당주 투자 결산 영상입니다. 먼저 간단히 투자 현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에 배당주와 배당 ETF 위주로 투자하고 있으며, 국내 주식은 18개 종목에 1,700만원가량, 미국 주식은 11개 종목에 1,200만원가량 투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10월의 국내와 미국 주식 매매 기록입니다. 매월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와 배당백주로 모아가고 있는 신한지주를 매수하였고, 미국 주식은 SCHD와 리얼티 인컴을 매수하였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국내 주식의 배당 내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모두 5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총 28,175원을 받았고, 전월 대비로는 플러스 500원가량, 전년 동월 대비로는 플러스 15,000원가량입니다. 월배당 종목들의 분배금 증감을 비교해보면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경우 연간 23.1% 증가를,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1호는 연간 33.3% 증가를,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는 연간 9.4%의 감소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주식 보유 종목의 분배금 지급 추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미국 주식의 배당 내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미국 주식에서 모두 6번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한화로 총 81,000원가량을 받았고, 전월 대비로는 플러스 52,000원가량, 전년 동월 대비로는 플러스 28,000원가량입니다. 미국 주식 투자 종목의 분배금 증감을 비교해보면 QYLD는 전년 동월 대비 9.8%가 증가했으며 리얼티 인컴은 2.9% 증가했습니다. 분기 배당 종목들의 경우 코카콜라는 5.4%, SCHD는 15.3%, SPG는 7.9%, 알트리아는 4.1% 증가했습니다. 나름대로 배당 성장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의 배당금이 모두 증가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미국 주식 보유 종목들의 배당금 지급 기록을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배당금을 모두 합쳐 24년 10월에는 10만 9,283원을 받았으며 전년 동월 대비로는 65.4% 증가했습니다. 비중으로 보면 국내 주식이 26%, 미국 주식이 74%가량 됩니다. 종목별로 2024년에 수령한 배당금입니다. 1위는 분배율이 10%가 넘는 QYLD이며 2위는 SPG, 3위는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입니다. 23년부터 기록한 국내 주식의 월간 배당금 수령 그래프입니다. 10월에도 월분배 ETF밖에 없어 2만원대의 배당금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주식은 SCHD의 분배금 지급에 따라 8만원대까지 상승했습니다. 누적 배당금 수령 기록 차트입니다. 24년 10월 기준으로는 55개월간 배당금을 수령하였으며 총 수령 금액은 229만원가량입니다. 다음은 직전 12개월의 월평균 배당금인데 9만 1,000원가량이 나오네요. 드디어 9만원을 돌파했으며 다음 목표인 10만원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원화 채굴과 달러 채굴 금액을 정리해보았습니다. 24년에 원화는 42만원가량, 달러는 410달러를 채굴했네요. 달러도 작년 수준을 60달러 이상 초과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의 배당금 수령 목표 달성 여부를 체크해보겠습니다. 10월 기준으로 누적 수령액은 98만 1,000원가량이며 달성률은 81.8%입니다. 남은 두 달간 22만원만 더 수령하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24년 10월 배당금 기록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주식은 속절없이 추락하고 있고 미국 주식은 날개를 단 듯 상승하고 있습니다. 달러원 환율도 1,400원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여러 방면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계좌의 수익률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이럴 때 배당주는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 슬슬 따뜻한 외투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모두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